마지막 종목. 아, 이거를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네.
자, 저희가 이거는 제가 말씀을 이게 일단 시가총액이 500억이 안 됩니다. 500억이 안 되고 심지어 금요일날 급등이 나왔는데도 500억이 안 돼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고는 이게 일단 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뭐죠?
윈하이텍이라는 종목인데요.
윈하이텍이고
일단 우리가 그 목요일 날 그 종목을 취합해서 드리잖아요.
네. 네.
다음 날 바로 급등을 줘버렸어요.
16%가 올랐어요, 지금.
네.
네.
다음 주에 올랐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아, 예, 예, 예.
<laughs> 예, 그랬었는데 올라버렸어요. 일단 올라버렸으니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재무제표는 괜찮습니다. 저평가 우량주이고요.
네.
이 지금 이제 차트는 좀 이따가 보면서 설명드릴 거고, 이 회사는 데크플레이트라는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인데, 합판 거푸집이라고 해서 공사 기초에서 이제 건물 세우기 전에 밑에 다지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이제 만드는 회사인데, 공정 자체가 되게 간소화시킬 수 있는 공정으로 만들 수 있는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네.
건설사에서 건축 분야에서 패러다임을 좀 이렇게 새롭게 형성을 하는 부분들인데, 원래 거푸집에 대한 공정은 10단계까지 이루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 그 합판 거푸집을 대체하는 그 철근 일체형 데크 공법으로 해서 5단계로 절약을 시키면서 이 제품들에 대한 그 공사에 대한 안전성이라든지 친환경 제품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공사 기간을 단축하면서 공사에 대한 비용 절감 효과까지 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여러 분야의 공사를 하고 있는 그런 이제 부분들에 대한 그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차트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 먼저 띄워주시고요. 이건 재무제표인데 최근에 유보율이 좀 계속 증가되고 있고요. 부채는 좀 비등한 100% 미만, 100%에서 비슷한 수준에 있고, 매출액과 자본 총계가 계속 증가되고 있죠. 그리고 당기순이익 영업이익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다음 차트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박스권을 제가 주황색으로 표기를 한 건데요. 바닥을 계속적으로 지지를 하면서 이동평균선들을 다 수렴시켜 놨습니다. 그리고 그 구간 안에서 구간 거래량들이 좀 많이 터지면서 작은 이제 거래량들 보면 이제 본 차트 밑에 거래량들이 있는데, 작은 거래량들에 대한 부분들이 보이지만 큰 거래량들도 보이죠. 네, 장대봉 같은 거래량들이 보이면서 매집이 이제 완료됐다. 세력주 전문 트레이더이다 보니까 세력들의 매집이 완료됐다 보고, 바닥에서 지금 중장기 이평선을 골든 크로스 하기 전에 제가 목요일 날 드렸었고, 다음 차트 보겠습니다.
네, 즉 요거는 확대 차트인데 지금 중장기 이평선들 골든 크로스 하기 전에 바닥 터닝 포인트 드렸거든요. 그리고 다음날 급등을 하고 지금도 높은 시점은 아닙니다. 지금도 이제 박스권역 안에서 이루어져 있고 지금 차트의 흐름들은 우상향으로 꺾기 전에 터닝 포인트이기 때문에 목표가를 어느 정도 설정을 할 때 제가 보여드렸던 좀 전의 차트에서 그 주황색 선 위쪽 라인이 매집 박스권 상단 라인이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20%, 20%, 20% 저번에 설명드렸다시피 그런 식으로 해서 목표가를 설정을 하시고 일단 신용잔고율이 중요해요. 신용잔고가 4에서 5% 정도 붙으면 그때 대응을 하면서 다시 눌림목 잡던지 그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좋은 트레이딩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저희 잘 들어봤습니다. 일단은 거푸집을 하는 기업이에요. 근데 그 기본적으로 이게 요새 아파트 순살 얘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최근 실적이 좀 좋아지고 있다. 뭐 그 정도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공격 스타트!
저는 사실 좀 보다 보니까 이 정치 테마주로도 좀 엮여 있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사실 정치 테마주의 뒤통수를 한번 맞아본 적이 있는 사람이어서 좀 꺼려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테마로 엮여서 혹시 상승한다면 이 정치적으로 좀 문제가 생겼을 때 확 떨어지는 그런 상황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저도 예전에는 정치 테마주들을 많이 이제 매매를 했었는데 테마주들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올라오기 전에는 이제 이슈를 안 터뜨려요. 그리고 이제 파동을 만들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돌파 관점에서 봤을 때부터 테마로 엮으면서 뭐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대한 뭐 1차, 2차, 3차 파동들이 나오면서 눌림목 이후에 다시 상승한다든지 그런 부분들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명확하게 드러나 있는 테마 쪽은 아니다 보고 추가, 네.
그러면은 지금 자리에서도 매수 메리트가 있다고, 급등한 자리에서도?
네, 추가 지금 급등이라기보다는 급등이라는 것은 바닥에서 박스권 상단까지가 45%의 이격도거든요. 아직까지 바닥에서 올라온 구간이 크지 않기 때문에 아직은 매수 메리트는 있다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라고 보여주시는 거예요.
네.
궁금한 게 이게 정치 테마주잖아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들고 계시다가 물렸어요.
네.
그런데 이거 안 되겠다.
네.
이거 이 사람 <laughs> 투표해줘서 내가 주가를 올려야겠다. 이러면 한 표를 던지실 의향이 있으신지.
아, 그쪽 지역하고는 제 사는 지역이 다르기 때문에 투표 의향은 없고요.
아, 경기도 분이 아니세요.
아, 네네네.
네, 아, 경기도 분이 아니시고.
아닙니다.
아, 근데 대선 후보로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네.
그런 가능성도 뭐 없지 않아 있는데 대선 후보로 나오는 테마로 또 탈 수도 있긴 해요.
네.
하지만 일단 이게 중소형주, 소형주들 같은 경우에 테마로 엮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서는 적당히 먹고 빠지자. 예, 욕심은 부리지 말자.
그러니까 안 하신다는 건가요? 만약 경선을 한다 그러면은 네, 경선.
예, 경선. 네.
경선은 당원만 할 수 있는데?
그럼 가입을
아니, 당원이 아닙니다.
아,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가입도 안 할 겁니다.
아, 근데 질문이 정말 창의적이에요.
네. <laughs>
<laughs> 진짜.
생각도 못했던 질문이
예.
안
나오니까.
예.
뽑으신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고요. 또 뭐 질문하실 거 있나요?
아, 그러면 이제 이 형님은 이거 지금 급등했잖아요.
네.
이게 사셔가지고.
급등했죠.
근데 파신 거 아닌가요?
예. 팔았어요.
아, 그래서 안 뽑는다고 하셨구나.
<laughs> 예, 이미 16% 이제 급등해서 좀 파셨는데, 그러면은 이제 다시 어디서 좀 진입하면 좋을지.
네네. 아, 네. 매수 포인트를 좀 보자면 일단은 이제 한번 상승을 했기 때문에 월요일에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하고 두 가지 조건을 좀 말씀드리면, 음봉이라고 해서 거래량을 좀 줄이는 숨은 음봉이라는 그런 부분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숨은 음봉을 만들고 지금 장대봉에서 봤을 때 봉 중심 라인 정도까지 좀 눌림목을 주던지, 아니면 숨은 음봉 이후에 추가 상승을 만들려고 전 저점 라인, 그 숨은 음봉의 저점을 지지하면서 반등 캔들이 나올 때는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좀 조금 눌려도 분할 매수를 하면 될 것 같다.
네네, 충분하게 지금 박스권 안쪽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돌파는 아직 안 했기 때문에
네.
네.
괜찮습니다.
그런 얘기를 또 해주셨습니다. 일단 저는 뭐 다른 것보다는 아까 전에도 우크라이나 테마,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도 뭐 말씀해 주셨고, 지금 이게 또 경기도지사 테마도 지금 좀 이게 붙어 있는 상황이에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테마성 급등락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대응하기가 매우 어려운 것도 사실이거든요.
네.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이럴 때가 약간 우리가 중소형 테마주를 다룰 때 개인 투자자가 꼭 봐야 되는 세 가지가 있다면은 무엇을 꼽으실 수 있는가?
일단 제가 기본적으로 보는 것은 재무제표입니다. 재무제표가 안 좋은 테마주들은 급등 이후에 급락하면서 네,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꼴짜기까지 빠지는 경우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 네, 그럼요.
아, 유상증자 터지고 막.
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은 배제하기 위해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는 재무제표는 항상 좀 보자. 네, 제가 보는 기준은 유보율 500% 이상, 네, 부채 비율 100% 미만, 단기 순이익, 영업이익, 매출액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는 100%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아, 부채비율 100% 넘는데요, 여기?
아, 갑자기 말을.
근데 100%가 좀 넘더라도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그리고 매출액을 계속 증가시키고 있으면 나중에 부채는 줍니다.
아유, 네네네.
그런 부분까지 좀 염두에 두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항상 볼 때 히스토리 차트를 봐야 돼요.
네.
히스토리 차트는 차트를 끝까지 다 당겨가지고 이 회사가, 이 기업이 상장을 했을 때의 바닥 지점, 그 지점과 지금 현재 바닥이 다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바닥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한 그런 기술적 분석 중에 네, 끝까지 다 당겨서 바닥을 확인을 해라.
초장기 차트를 봐야 한다. 네. 네.
그 바닥이 지지되면 상승폭을 만들고 다시 바닥까지 내려오고 상승을 만드는 그런 구간들이 나온다. 네, 그런 부분들이고, 그리고 세력들의 뭐 이제 세력들이라고 하는데 세력 연구소니까 수급들을 봐야 돼요. 거래량들, 예, 박스권역을 여러분들이 형성을 하시고 체크를 할 때 저점과 고점 라인 45% 구간, 네, 딱 이렇게 이격도 만드시고 거기서 어느 정도 박스를 치면서 1, 2, 3, 4, 5 바닥 뭐 이런 식으로 바닥을 계속 다지면서 우횡보하면서 바닥을 이탈하지 않는지 그 부분까지 좀 체크하시면 저점을 잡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점 매수를 통해서 박스권까지 상단까지만 올라가더라도 뭐 30%, 40% 수익 내기가 어렵지는 않은데 좀 트레이딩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부분, 네, 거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주의하면서 투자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 초장기 차트를 봐야 된다라는 거는 이제 진짜 이제 주식 투자 초기에 들어오신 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인데.
네.